주한이는 뒤에서 볼 거야?
아니, 왜?
아니요. 어, 위에서.
응.
어, 해 보기를 잘했어. 자, 찬바람이 쌩쌩.
엄마, 같아.
어, 아, 아, 같아.
응.
맞네. 얼음 왕국, 겨울 왕국 같네.
응.
찬바람이 쌩쌩, 함박눈이 펑펑, <gasps> 손발이 꽁꽁, 온몸이 으슬으슬.
와, 엄마 이거 봐봐.
와우, 폭신폭신하겠네. 일 년 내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곳, 꽁꽁 마녀가 사는 얼음산이야.
와, 완성 좀.
슈비슈비 슈바라라랍. 꽁꽁 마녀는 마술봉을 휘두르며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런데 있잖아, 꽁꽁 마녀는 새로운 일을 절대로 하지 않아. 매일 시커먼 옷만 입고 매끼 빙수만 먹고 시간이 지나면 북극곰 의자에 앉아 책만 읽지. 날마다 똑같은 일만 해. 눈보라가 그친 어느 날 꽁꽁 마녀는 백 년 만에 초대장을 받았어. 살랑인어가 보낸 초대장이었지. 꽁꽁 마녀는 겁이 났어. 한 번도 집을 떠난 적이 없었거든. 그래도 큰맘 먹고 출발했어. 하나뿐인 친구 살랑인어를 만나려고 말이야. 마술봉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꽁꽁 마녀가 도착한 곳은 끝이 안 보이는 드넓은 바다였어. 꽁꽁 마녀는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지. 괜찮아, 나한테는 마술봉이 있잖아. 꽁꽁 마녀는 마술봉을 힘껏 휘둘렀어. 슈비슈비 슈바라바랍, 열려라 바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람? 바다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파도만 철썩철썩 치지 뭐야. 어떡해, 마술봉이 바다에는 안 통하나 봐. 끝없이 밀려드는 파도에 꽁꽁 마녀는 잔뜩 겁을 먹었어. 으악, 도저히 안 되겠어. 집으로 돌아갈래. 꽁꽁 마녀가 돌아서는 순간 살랑인어가 바다 위로 쏙 올라왔어. 꽁꽁 마녀야, 어서 들어와. 꽁꽁 마녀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 바다에서는 내 마법이 안 통해. 그냥 갈래. 그때 커다란 파도가 꽁꽁 마녀를 덮쳤어. 철썩. 꽁꽁 마녀는 바닷물에 흠뻑 젖고 말았어. 꽁꽁 마녀는 울상이 되었지. 꽁꽁 마녀야, 바다에 들어와봐. 내가 수영을 가르쳐줄게. 살랑인어가 손짓하며 말했어. 하지만 꽁꽁 마녀는 아무래도 용기가 나지 않았어. 물속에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한참을 망설이고 또 망설이던 꽁꽁 마녀는 신발을 벗었어. 발끝만 살짝 바닷물에 담가보았지. 살랑살랑 발가락을 간지리는 파도가 굉장히 기분 좋았어. 꽁꽁 마녀는 좀 더 깊이 들어갔어.
아, 아.
그리고 살랑인어의 손을 꼭 꽉 붙들며 소리쳤지. 절대로 내 손을 놓으면 안 돼. 걱정 마, 나만 믿어. 살랑인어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 으악, 발이 안 닿아. 화들짝 놀란 꽁꽁 마녀가 버둥거렸어. 살랑인어는 손을 더 꼭 잡아주었지.
괜찮아. 몸에 힘을 빼면 물 위로 뜰 거야. 꽁꽁 마녀는 무서웠지만 살랑인어의 말대로 했어. 그랬더니 정말 몸이 물 위로 동동 떴지. 우와, 진짜 신기해. 마법을 쓰지도 않았는데 몸이 떴어. 자, 이제는 발장구를 쳐봐. 왼발 오른발 번갈아 첨벙첨벙. 숨도 쉬어야지. 얼굴을 넣었다 뺐다. 으파, 으파. 팔도 움직여봐. 앞뒤로 팔을 힘껏 휘적휘적. 살랑인어가 엄지손가락을 내밀었어. 와, 꽁꽁마녀야. 수영 성공이야. 그런데 물에 젖은 옷이 꽁꽁마녀의 몸을 친친 감아서 불편했지. 난 다른 옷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잠깐 망설이던 꽁꽁마녀는 마술봉을 휘둘렀어. 슈비슈비 슈바라바랍 수영복 변신! 처음 입어본 수영복은 시원하기도 하고 수영하기에 그만이었지. 꽁꽁마녀는 여러 가지 수영 방법을 열심히 배웠어. 와, 정말 굉장해. 아, 야, 인어 목소리였다, 다마.
엄마, 나 한 번 해.
와, 정말 굉장해. 꽁꽁마녀는 수영 천재인가 봐.
엄마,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어? <laughs> 다마, 올해는 그러, 지난 일곱 살 때는 유치원에서 수영을 못했네, 그러고 보니까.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나는 잠수만 하면.
엄마 찌찌했다.
내가 잠, 어.
잠수 못할 것 같아, 이제? 아니야. 몇 번만 더 연습하면은 다시, 다시 할 수 있을 거야. 어. 살랑인어의 칭찬에 꽁꽁마녀는 어깨가 으쓱했어. 꽁꽁마녀야, 이제 잠수를 배워볼래? 우리 집은 바다 깊은 곳에 있거든. 살랑인어의 말에 꽁꽁마녀는 망설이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어. 한번 해보지 뭐. 꽁꽁마녀는 차근차근 잠수를 배웠어. 드디어 바다 깊은 곳에서 눈을 뜨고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지. 꽁꽁마녀는 살랑인어를 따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갔어. 산호로 지어진 멋진 궁전이 나타났어. 조개가 박수를 치며 반갑게 먹고 물고기들은 지느러미를 흔들며 인사했지. 궁전이 무척 아름다워. 그냥 돌아갔으면 아쉬울 뻔했어. 수영 배우기를 정말 잘했어. 꽁꽁마녀는 살랑인어와 함께 인어의 성을 향해 힘차게 헤엄쳤어.
엄마 같아.
어, 아, 아, 같아.
응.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건 정말 즐거워. 와, 이제 이거도 싼, 이거도 탄다, 그치?
나 이거 못하는데.
응, 이거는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처음에 못 타.
응. 응.
아마 수영도 처음에 못 하잖아, 원래.
진짜야? 응.
맞지? 연습을 하다 보면은 점점 잘하게 되는 거지.
엄마, 근데 그거 타다가 만약에 사망하면 어떡해?
엄마 이거 찌찌.
사망?
나, 애기 이거, 나.
다만, 그러니까
응.
엄마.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해야 되겠지?
응.
아, 발 아파.
엄마 이거. 엄마 미안해.
아, 엄마 발 호해줘. 아.
주한이 이거 랑랑아 따라가지 마. 이거 어제 읽은 건데 또 읽을 거야?
응.
너 이거 어제.
그래, 지겹지도 않아, 책이?
가만. 재밌는 책은 여러 번 읽을 수도 있지. 다음에 우리 엄마 엄청 많이 읽었잖아.
엄마 이거.
응.
어.